20개에서 뭐가 나올까? 좀 아깝나? 약간 좀. 아, 근데 이번 이벤트 너무 약간 좀 그거야. 호갱이야, 호갱. 내가 봤을 때. 이런 쓰잘데기 없는 이벤트는 진짜 그냥 이걸로 빨리 끝내버리는 게 좋아. 값이 염색약. 일반 티켓 4개 실화냐? 염색약? 염색약? 이력서 2tier 카드. 2tier 카드 상타치. 2tier 카드 많이 주지. 나이스. 와, 나오는 거 크엽, 산엽, 2tier 카드. 2tier 카드. 와, 징엽도 주네? 하지만 징엽이라 해도 손해입니다. 어? 명패 떴다. 싫어? 역시 20개 정도 까면은 명패 하나 뜨긴 뜨나 보네요. 오, 어디 보자. 우와. 성탄절의 특정 시즌이 되면 신비한 효과를 발휘한다? 와, 이거 끼면 뭐 좀 그게 되나? 자, 그럼 2tier 카드가 엄청 4개 나왔어요. 아, 이것도 다 같이 깔까 그냥? 다 까자. 씨. 아, 원래 한 100개씩 모아가지고 깔라 했는데 깝시다. 다 깝니다 지금. 아, 어떻게 저거보다 더 쓰레기냐? 와, 이거 너무 심한데? 야, 잠깐만. 아, 나 너무 무서워. 이거부터 깔래. 어우, 쉣. 쉣. 정신 차려. 제발. 아니, 이거 한 번씩 뭐 좀. 야, 여기서 뭘 바라는 게 내가 바본가? 와, 여러분, 일반 상자 한 요 정도입니다. 20개 까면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확성기. 3tier 카드 가끔 한 번씩 나오는데? 어? 3tier 카드 하나 나왔다. 3tier 카드 정말 안 나오네요. 1tier 카드는 이거.
뭐야?
아, 나이스. 아, 여기까지.
좀 따뜻해졌다 이거.